얘들아, 할로윈 업데이트 소식이 나왔어.
뭐? 진짜?
뭐라고? 할로윈? 응! 입양하세요 공식 트위터에서 여러가지 소식이 나왔어.
우와, 신난다. 빨리 보여줘.
알겠어, 같이 봐보자. 응.
가.
응가 그만해라.
먼저 신규 할로윈 펫 영상이 나왔어. 머리가 3개야. 어마무시하지. 와, 무서우면서 귀엽네.
선다리는 무서우면서 안 귀여운데.
뭐라고?
글을 보면 다음 주에 다가온다고 해. 업데이트가 얼마 남지 않은 거지. 정말 대박이다. 이제 두 번째 영상 보여줘. 알겠어. 두 번째 영상을 시청해보자. 응.
가.
야!
이번에는 호박들이 둥둥 떠다니지. 아마 호박을 얻어서 아이템과 교환하는 것 같아. 예전 할로윈 이벤트랑 비슷하다.
호박이 선다리 화날 때랑 똑같이 생겼어.
뭐라고? 뭐라고?
얘들아, 너네 할로윈 펫 중에서 악마 유니콘이라고 알아?
당연히 알지. 응.
값어치가 어떤지 기억나?
기억이 잘 안 나네.
그러면 다시 한번 시청해보자. 삑!
같이 봐.
거래가 막히기 전에 촬영한 악마 유니콘의 충격적인 값어치.
자, 이번엔 과연 어떤 아이템이 올라올까요? 네온날타 슬롯과 네온날타 레드 드래곤, 그리고 황금 원숭이 캥거루, 이렇게 전설 펫 4마리와 네온 펫 2마리, 날타 펫 2마리. 오, 이거는 근데 진짜 이건 수락할만한데? 이 정도면은? 오! 이 정도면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댓글 많이 적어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이 정도면 수락할만한데? 자, 다음 거래 봅시다 여러분들. 와, 재밌는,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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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드? 월드? 물론 저 같은 경우는 네온입니다. 이분 뭔가 수락할 삘인데 제 생각에 뭔가 뿌이? 와! 와, 제가 지금 네온 구미호로 이거 얻고 월드까지 얻을 수 있는 거야? 와, 사악한 유니콘 진짜 개이득 받구나. 와, 여러분들 제가 운이 좀 좋았나봐요. 지금 솔직히 여러분들 구미호가 처음 나왔을 때 가치가 엄청 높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뭐든지 펫은 처음 나왔을 때가 좀 대박입니다. 부자 서버거나 부자 서버, 해외 서버 가면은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다음 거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날타 거북이 올리셨고요. 그리고 트럼펫 올리셨고요. 그리고 이렇게 두 가지 올리셨습니다, 여러분들. 자, 다음 거래 봅시다. 자, 과연 이번에는 <gasps> 잠깐만, 이거 만약 수락하면 수락할게요, 여러분. 이거는 그냥 가치고 뭐가 없어. 바로 수락할게요. 아, 진짜? 나 샌드 진짜 갖고 싶은데?
아, 뭐야, 놀랐잖아. <laughs> 아, 진짜 놀랐네. 아, 방금 여러분 제가 1초 동안 말 안 한 거 봤죠? 아, 진짜 방금 놀랐습니다. 와, 와, 진짜 놀랐어. 자, 과연 어떤 아이템이 올라올까요? 이번에 서버 바꿨는데, 오, 날타 월드와 레드 드래곤. 역시 이 서버 약간 여러분들 부자 서버 같거든요? 와, 저 수락할 것 같습니다. 과연? 와! 자, 뿌이 하셨고요.
삑! 얘들아, TV 그만 보고 저녁밥 먹으렴.
냉면 뿌이 두 영상도 시청해주세요. 구독을 하시면 다음에도 재미난 상황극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